안녕하십니까. 벤츠클래스 권순규 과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차량 설명을 하지는 않을 거고요. 지금 현재 이제 2025년도가 거의 막바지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11월 달이 차량 구매 시기가 왜 좋은지, 그리고 앞으로의 이제 대략적인, 뭐 정확하진 않을 수 있겠지만 벤츠가 내년 상반기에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부분을 대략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그리고 고객님들께서 이제 유튜브로 문의를 상당히 많이 주시고 계시고 너무 감사드리게도 이제 차량 출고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 중에서 제가 상담을 했을 때 고객님들이 저한테 많은 질문을 주셨는데 그 중에서 제가 세 가지만 좀 꼽아서 미리 먼저 말씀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킨 점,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합리적인 구매를 계속 계속 이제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왜 11월 달에 구매를 해야 좋냐라는 질문들을 많이들 하시고, 그리고 질문 첫 번째는 일단 12월 달 그리고 연말 프로모션 혹시 안 하나요? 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부터가 연말 프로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첫 번째는 이제 12월 달이 된다라고 해도 프로모션이 대폭 상승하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물고요. 네, 이제 물론 이제 벤츠뿐만 그런 게 아니고 타 브랜드 같은 경우도 정말 이제 악성 재고라고 하죠. 차량을 판매가 많이 안 되는 차종이 재고량이 많이 쌓여져 있으면 그러면 그런 차량들을 판매하기 위해서 이제 대폭 할인해서 차량을 판매하는 시스템인데, 요즘 모든 브랜드가 재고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입항량이 그렇게 많이 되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합리적인 구매를 하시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금액이 가장 중요하시겠지만, 두 번째는 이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량에 원하시는 컬러톤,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12월 달이 된다라고 하면 물론 프로모션이 유지는 될 수는 있겠지만, 하지만 그때 가시면 이미 원하시는 컬러들은 이제 재고가 소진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수입차 브랜드 같은 경우는 12월 달을 마감달로 생각을 해서 많은 차량들을 갖고 와서 이렇게 연말 할인으로 팔지 않고요. 다음 연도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리프레시하는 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늦지 않고 오늘 이제 차량을 급하게 또 잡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11월 달 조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차량은 이제 많은 차종이 있죠. 일단 E클래스 200 아방가르드 26년식 모델 프로모션 너무나 좋습니다. 꼭 연락 주셔서 금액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 나서 저한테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되고요. 재고가 많이 빠지고 있어서 정말 인기 많은 컬러들은 지금도 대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 12월 달 되면은 재고가 더 들어오지 않으면 출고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사계절용 타이어 또는 이제 윈터 타이어 관련된 뭐 사륜구동 이제 겨울철이 다가오니까 아무래도 이제 저희 벤츠 같은 경우는 후륜구동 기반 차량들이 많죠. E클래스 200 아방가르드 모델만 해도 후륜구동 기반인데 후륜이면 위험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 질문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제가 타 브랜드에서 근무를 할 때 브랜드마다 이제 영업사원들을 이렇게 교육을 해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직접 제가 실제로도 겪어봤고 직접 이제 눈으로도 확인해 본 결과 후륜구동이 절대 위험하다라는 표현보다는 벤츠 같은 경우는 출고용 타이어가 서머 타이어가 기본 장착돼서 들어오다 보니까 가을까지는 무난하게 타실 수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좀 겨울철 되면 당연히 미끄러질 수 있다라는 위험성은 있어요. 그렇다라고 해서 사륜구동이 좀 압도적으로 안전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사륜구동 자체도 이제 서머 타이어가 끼워져서 들어오다 보니까 애초에 미끄러지는 거는 동일하다. 하지만 접지력은 조금 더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안전성을 조금 더 추구를 할 수 있겠지만, 결국에 후륜구동의 윈터 타이어를 장착하고 사륜구동의 기본 출고용 타이어를 장착을 했을 때 제동 성능은 압도적으로 후륜의 윈터 타이어를 장착한 차량이 압도적으로 제동거리가 짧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비싼 차량을 구매하시면서 윈터 타이어는 꼭 구비를 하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고, 나중에 윈터 타이어가 닳아갈 때쯤 또는 이제 저희 출고 타이어가 닳아갈 때쯤 타이어 교환하실 때는 그때는 이제 all season 타이어로, 사계절용 타이어로 교체를 좀 권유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질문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 관련된 부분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S클래스라든지 저희 이제 GLE 모델이라든지, 사실 이제 풀 체인지라고 하면은 이제 차량의 모든 것들이 바뀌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차가 완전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페이스리프트는 그야말로 부분 변경이고 수입차 같은 경우는 크게 많이 변화가 되지는 않습니다. 라이트 시스템이라든지 대략 안에 들어가는 인포 시스템이라든지. 하지만 페이스리프트를 기다리셨다가 그 차량을 구매하신다라고 하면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오픈되지 않았지만 내년쯤에 들어온다라고 계획을 했을 때 차량에 대한 조건들이 많이 낮아지겠죠. 그러면은 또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다 보면 그러면 또 다음 페이스리프트 때 또는 풀 체인지 때 그 앞전에 또 조건 좋게 구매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계속 도는 시스템이라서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편하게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꼭 받아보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에 궁금사항들, 그리고 제가 드렸던 이제 이 영상에 찍고 있는 질문사항들 외에도 궁금하신 점 저한테 꼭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EQ 모델들, 저희 이제 전기차 모델들 이제 국가 보조금이 거의 다 끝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보조금만큼 프로모션이 더 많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꼭 문의 주셔서 보조금 못 받으셨다고 많이 아쉬워하지 마시고, 보조금이 나올 때는 프로모션이 당연히 낮아지는 게 벤츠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브랜드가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늦지 않으셨으니까 꼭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내년 이제 상반기에 저희 벤츠가 이제 정찰제 판매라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희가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11월 달, 그리고 이제 앞으로 돌아올 이제 저희 정찰제 판매가 되기 전 기준점으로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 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제가 이 부분에서는 정확하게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추가로 이제 문의도 해주시고 이런 분들한테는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차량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까지만 조금 위험할 수 있지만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12월 달부터 또는 이제 내년 1월부터 개별 소비세가 이제 조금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준에서는 개별 소비세가 차감이 된 차량 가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개별 소비세가 증가된다라고 하면 이제 차량 가액 자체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알 수는 없고요. 이제 국가 정책에 따라서 타 브랜드 같은 경우는 개별 소비세가 어떻게 되는지는 제가 아직까지는 파악 중인데 아직까지 알 수는 없다라고 전달을 받고 있고, 저희 벤츠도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별 소비세가 이제 혹시라도 더 올라가서 이제 차량 가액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러면 차량 할인이 들어간다라고 해도 오히려 프로모션을 더 적게 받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총 이제 차량을 구매하실 때 금액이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재고가 극소량 남아있는 차량들 지금 현재 문의를 너무나 많이 주시고 있고, 이런 모델들 출고를 해주시면은 여기에 맞춰서 이제 제가 잘 안내를 드릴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저한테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 꼭 물어보셔야 됩니다. 궁금하신 사항들 꼭 물어보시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근무를 항상 전시장에서만 하고 있지는 않아요. 스케줄대로 돌아가면서 전시장 근무를 하는 날이 있는데 그날 제외하고는 프리하게 이제 영업을 하다 보니까 출고를 하고 있을 때가 있고 또 외부 상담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저한테 상담을 좀 원하신다, 전화상으로 상담을 원하신다, 또는 전시장 방문하셔서 직접 얼굴 뵙고 상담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미리 연락을 좀 주셔서 약속을 잡아주시면 제가 시간 맞춰서 이제 기다리고 있다가 차량 상담, 그리고 차량 혹시라도 계약해 주신다라고 하면 차량 출고까지도 좋은 조건에 좋은 차량을 꼭 인도해 드릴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차량 설명보다는 소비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차량 없이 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뭐 페이스리프트나 이런 거 관련해서는 앞으로 정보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은 이제 문의 주시면 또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를 말씀드리면, 차량 금액을 알아보시면서 많은 유튜버들도 접하실 거고, 이렇게 영상들 올려놓고 프로모션 금액 얼마다 금액 찍어놓는 이제 영상들 저도 많이 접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 공식 딜러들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프로모션 또는 숫자에 대한 부분을 언급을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계속 계속 문의를 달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물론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 차이가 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만한 가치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충분히 이제 영업사원과 이야기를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고객님 선택을 받기 위해서 저희가 하는 노력들을 생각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절대 그 가치가 금액적인 부분보다 가치가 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고객님과 저와 이제 다이렉트로 계약을 맺고 그리고 차량을 인도를 해드리고 차량 관리를 해드리는 부분이다 보니까 고객님 입장에서도 편하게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 있지만, 혹시라도 다른 업체에 통해서 출고를 한다라고 하시면 어디에다가 전화하실지도 모르시겠고 긴급한 상황들이 생각보다 자동차를 이용하시면서 많이 생기실 수 있어요. 차량을 구매하시고 이제 이용을 하시다 보면 궁금한 사항들은 항상 생깁니다. 저 또한 이제 이렇게 자동차계에서 오랫동안 일을 하고 있지만 새로운 차량을 접해서 타고 다니다 보면은 그런 궁금한 사항들이 정말 많이 생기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꼭 영업사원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다라고 해서 이제 할인 금액 자체가 제가 절대로 알아보시는 업체에 비해서 현저하게 정말 차이나게 그 정도까지는 가지는 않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셔서 꼭 한번 문의라도 주셔서 금액을 받아보시고 그리고 저랑 상담을 한번 해보시면은 여기에 대한 가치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에 대한 부분은 벤츠가 어떻게 될 거고 추가적으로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더 많은 것들을 말씀을 드려야 되지만 카메라에 대한 부분에서 제가 다 언급을 할 수 없다는 점은 꼭 참고해 주시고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사항들 혹시 내용 정리하셔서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따라서 답글을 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차량들은 제가 일단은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E클래스 200 아방가르드 모델, 그리고 현재 많이 문의를 주시고 있는 E클래스 200 모델과 그리고 E클래스 300 모델, 그리고 저희 전기차 모델, 그리고 S클래스, GLE 요런 이제 모델들을 좋은 조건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영상을 촬영하고 다음번에는 또 좋은 정보 또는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